성격이 잘 나오는 택이라도, 예, 잘 나오는 택이라도 돈 버리는 게 없다.
잘 나오는 편이죠, 사장님은. 예. 요즘에 너무 어렵지?
아, 예. 하여튼 뭐 톱을 걸어 놔줘도 힘들어, 힘들어.
예. 맞아요.
예, 힘들어.
이 성경 쓰시는 집들도 어려운데, 예. 진짜 일반 집들은 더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요.
소, 소비 사람이 지금 봉사활동 제일 잘한다.
예, 지금,
잘 키워가지고 소비자한테 헐게 주지.
예.
<laughs>
지금 같이 이런 철이 제가 입사 이후에 이렇게 어려운 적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아,
이소입니다. 사육구팔의 새끼입니다.
예, 예.
옛날 같으면은,
요즘 허드시리 시시다. <laughs> 허리, 지금 허리 시시잖아.
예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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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요즘 시세에 맞죠?
오월, 아까 얼마 던겨? 오월, 오월 이십이일.
오월 이십이일이었네. 예.
판정일이 오월 이십이일.
예.
얼마 안 됐잖아. <laughs>
집에 초우량 암소도 있다면서요?
한 마리.
몇 번이에요?
어, 이, 이오오.
이오오오.
예.
소도 한번 볼게요.
남면적이 이제 뭐 백이십 됐다고 하는 거지. 우리 오백이십 되는 게, 아니다, 그, 오백에 백이십 되는 게 지금 준비해 있어요.
예. 이오오칠,
초랑함수 한 마리 있을 건데. 벌어도 다 못 해먹게.
이오오오, 이오오오.
이오오 맞죠?
예, 예, 초우량 암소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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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. 한 마리.
예. 딱 백이십 맞췄네.
예.
예. <laughs> 팔 번, 팔 번 톱불비에 백십구 하나, 백이십일 하나 나와서 딱 백이십 평균 맞췄네요.
팔 번, 팔 번에, 예, 그거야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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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와, 구사육 쟁액에서 이런 성적이 나왔네요. 출하를 좀 약간 일찍 하시네, 사장님은요.
아, 우리 뭐, 자리도 없고, 저 밑에 보시면은, 우리 후대들 크고 있거든요.
예. 예.
보실래요?
예. 송아지들은 이렇게 먹입니까?
이거는 순놈 팔 거라.
예. 예. 아, 그, 일괄 하시는 게 아니고 팔아요?
다 키우지를 못해.
아,
그래가지고, 요거 하고, 암놈 한 스무 마리 하고, 그래가 팔려고 해놨어.
예.
그래가, 욕심, 암놈, 성놈, 암놈도 크고 해가 사백오십 다 돌려 해놨어.
어. 사장님, 이건 또 뭐예요? 이, 이 교반기예요?
예, 그건.
이 농장에 이런 거 있는 집도 처음 봤네요. 한우 농장에, 돼지 농장이나 이게 진짜 규모가 큰 집들은 이래 하더만, 아, 이걸로 확 섞어주는 건가요?
예.
이게 김 올라오네요.
야, 놓으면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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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젖으면 돼.
예. 젖으면 이렇게 김 올라와요. 하얀 곰팡이도 생기네요.
점점 잘 난다 했잖아요.
네.
어, 새끼가 상공인데. 여러분. 그래, 땅땅하게 등급을, 잘, 등급이 잘 나오니까.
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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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팔 거라. 암놈.
사장님 분양도 해요?
예, 그냥, 그냥 하는데, 막 돈 많이 달라 하니까.
예.
돈 안 하고 안 오더라.
<laughs>
오면 자기가 더 볼 낀데.
예.
뭐, 안 오는데 할 수 있나, 뭐. 우리는 뭐 할까, 뭐.
예, 옛날에 어찌 생각해보면 좀, 예.
우리 거짓말 안 하니까. 그, 제가 이래 하게 된 이유는, 하도, 하도 속어, 속아서 하게, 속아서.
예.
그래 하게 됐다는 거야.
아,
어, 틀림없이 보면은, 원뿔 이상 나와줘야 되는데, 이 등급 턱 나오고.
예.
그래, 컨설팅 하면서, 박사님, 이거 이러면은 사기로 안 됩니까? 하니까. 에, 사람 다 관리 다 못하는데, 그 짐승을 왜 다 관리해? 가시더라.
누, 누가요?
그래, 박사님이 <laughs> 컨설팅 하면서.
아, 아, 컨설팅.
<laughs> 그러니까 이거 뭐 다 속인다, 이거. 아니, 그래가 하기 시작했어요.
예.
그래, 이천십육 년도부터 했어.
아, 그래서 자체 개량을 하시게 된 거예요?
예, 예, 예.
사, 사장님은 이 컨설팅 자료 저희 종축개량협회에 항상 요구하시잖아요.
그래가지고, 그 요가는 요가 바로 그것 때문에 하잖아.
아, 좋은 소를 빨리빨리 구하, 그, 찾고 성적 보고 키울 소를 찾기 위해서요?
아, 성, 성적 보고 하려고, 성적 보고 하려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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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거의 저만큼 하는 사람 없죠?
예?
내만큼 돌락한 사람 없죠?
사장님 같은 분이 몇 분 계시긴 해요.
있어요. <laughs> 있어요.
<laughs> 예. 사장님 또 계획교배도 돌려달라 그러잖아요.
<laughs>
예. 근데 이 볏짚이 여기에 어떻게 들어온재요?
어, 기회라. 근데 이거, 이거, 이거 우리, 뭐,
이 암소비, 아, 거세벽이네요.
저, 저시인데, 지금 이거 이십칠 개월, 이십육 개월, 이십칠 개월.
예. 예.
아, 이래. 그래, 좀 더 크면 아마 이십, 이십칠 개월에서 이십구 개월 사이 내버려.
사장님이 소가 좀 많아가지고 더, 더 빨리 내는 것 같네요, 보니까.
예. 빨리 내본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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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빨리 내버려.
예.
빨리 내도, 아, 이십, 이십구 개월 평균 되죠. 그럼 사백구십일 킬로그램 도착 나오더라.
이십구 개월쯤에 출하네. 예.
수압에.
사장님 집 출하가 언젠지 한번 봅시다. 이십팔 점 팔 개월에 출하를 하시네. 일찍 출하하는데 도체중 평균 오백칠에 등심 백육. 옛날부터 등심이 컸네요.
몰라.
등지방은 점점 얇아지고 있습니다.
예.
근내지방도 육 점 칠.
그런데 아빠가 했는 게 많이 까먹었어.
네, 평균은 안 까먹어야 됩니다.
어, 아빠가 미리 내버렸어 있잖아.
예, 예,
이런 게 까먹더라고. 그런 건 할 수 없잖아.
예,
그, 그래, 우리 정상적으로 출하했는 거는, 어, 도체중 백, 백칠에, 아니, 그, 어, 아니다. 도체중 사백구십이에, 등시잡면적 백칠에, 어, 근내 지방도 칠 점 사,
예.
A 영향률이 한, A 한 팔십, 칠십 퍼센트 차지.
사, 그 하여튼 좀 두수가 좀 많아가지고 두수를 약간만 줄이시고 사육기간을 조금만 더 늘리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은 저는 들기는 하네요.
예. 조금, 맞아, 맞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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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예.
예.
아, 또 이거 보고. 그, 도체중은 좋은데, 일 등급 나오는 소 있잖아. 이런 거는, 이런 거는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.
네네. 예.
예, 근데 뭐, 에이원 뭐, 이런 거 나오니까, A, 요즘 에이원 나가 안 되거든.
그렇지.
<laughs> 투뿔이 나요, 투뿔이.
예. 이 자료는 잘 쓰고 계십니까?
아, 잘하지, 이거. 하여튼 뭐, 아이고, 저, 미안했어. 자꾸 더 빨리 해달라 하면.
괜찮습니다. <laughs>
예. 그래가지고, 요거만, 요거만 이제 해주시면 다음에는, 정의 그 비교표는 그, 좀 이래, 한 육 개월마다 한번 해도 되잖아요.
예. 예, 정의 계획규 배표는 육 개월에 한 번씩.
예. 예, 한번 해도, 해도 되잖아요.
예, 그리고 이거는 한 이, 삼 개월에 우리 집 소 출하돼.
예, 맞아요.
예.
이거 빨리 해주시면은 우리가 후대 성적을 볼 수 있잖아.
예.
그죠?
예.
그래, 그래, 안에, 좀 이래 뭡니까. 될만한 소는 안, 안 내보내잖아.
예.
예, 그래, 못하라.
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.
예.
예. 하여튼 <laughs> 열심히 잘 뽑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예, 하여튼, 감사 이상합니다.
하여튼 사장님은 오늘 실제로 뵌 건 처음이지만 항상 이거 작년에 저 발령 받아 올 때부터 이거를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잘 기억하고 있어서 한번 뵙고 싶었어요.
예. 예. 예.
<laughs>
예.
하여튼 잘 쓰셔가지고 선발 도태를 잘 활용하십시오.
예, 예.
이 도시 인근에서 이렇게 아, 저 앞에 아파트도 있고 이런 가운데 이런 고수가 계신 줄은 몰랐네. <laughs>